첫 번째 1번을 만족시키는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여기 sin A, sin C 등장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sin 법칙을 이용해서 정리를 할 건데, 자, 여기도 A, C밖에 없으니까 우리도 A랑 C만 가지고 와서 정리를 할게요. 자, 먼저 sin A분의 똑같이 소문자 A는 뭐랑 같냐면 2R이랑 같다고 했어요. 다음 또 sin C분의 C는 또 뭐랑 같냐면 2R이랑 또 같아요. 다 같으니까. 그리고 뭐로 정리할 거냐면 우리 이거 대입할 거라서 sin A, sin C로 정리를 할 거야. 그럼 sin A는 뭐가 나와요? 역수에다 A 곱하면 되니까 2R분의 A가 나오고요. 그다음 여기서 또 sin C는 2R분의 C가 나오겠죠. 이렇게 됐어. 그리고 여기 주어진 식에다가 대입을 할 거야. 대입을 하면 먼저 좌변은 A 곱하기. 자, 우리 이거 제곱하자. 양쪽 다. 제곱, 제곱. 여기도 제곱이 있으니까. A 곱하기 제곱한 거 우변 요거 집어넣어주면 돼요. 집어넣으면 4R 제곱분의 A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우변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 제곱해서 여기도 이렇게 얘 제곱한 거 집어넣어주면 똑같이, 자, 앞에 C 있으니까 C 곱하기, 자, 4R 제곱분의 C제곱 이렇게 된다고. 그럼 4R 제곱은 똑같으니까 지워져. 지워지면서 얘도 A 3개, C 3개가 됐어요. 그럼 A의 세제곱 마이너스 C의 세제곱은 0이 되고요. 인수분해해야지. A 마이너스 C는 C 곱하기 A 제곱, 그 다음 더하기 AC 더하기 C제곱은 0이다 라고 나왔고요. 자, 여기에서 여기가 0이거나 여기가 0이 나와야 되는데 잘 봐요. 이쪽은 당연히 0보다 클 수밖에 없어. 왜냐면 길인데 음수가 없거든. 다 양수니까 0보다 커. 그럼 누가 0이냐면 여기가 0이어야 돼. 자, 따라서 A-C가 0이라는 거는 A랑 C랑 같다는 뜻이잖아. 근데 우리가 이땐 뭐라고 적어주면 돼요? 이 삼각형 ABC는 A랑 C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. 이등변 삼각형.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